내가 금식하는 이유. 저 최영기 목사에게 금식에 관하여 글을 써달라는 집요하게 주문하는 분이 계십니다. 사실 저는 금식에 관하여 글을 쓸 만한 정도의 전문가가 못 됩니다. 어떤 분들은 30일, 40일 금식도 한다는데 저는 최장기간이 5일입니다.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신학교에 갈 것인가 안 갈 것인가 결정을 앞에 놓고 10일 예정을 하고 금식을 시작했는데 5일째가 되니까 토하기 시작하는데 막판에는 큰일 날 것 같아서 중지했습니다. 당시 건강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랬나 싶어서 얼마 후 다시 한번 10일 금식을 시도했는데 역시 5일째 되니까 같은 현상이 생겨서 포기했습니다. 저는 긴 금식은 못하지만 짧은 금식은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내 건강을 위해서 수요일 하루 금식하는 것은 10년 넘게 지금까지 지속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삶이나 부흥 집회를 인도할 때에는 저녁 금식을 하면서 인도합니다. 부흥 집회는 저녁 금식을 하면서 인도하면은 저녁 집회와 새벽 집회를 금식한 상태로 인도하게 되는데, 금식하며 인도할 때와 금식하지 않으며 인도할 때 결과의 차이가 있는 것을 느낍니다. 생명의 삶 개강하는 날과 목회자를 위한 세미나 시작하는 날에는 온종일 금식을 합니다. 생명의 삶 성령 체험 시간 있는 날과 경건의 삶 소각식 하는 날에도 수강생들은 저녁 금식만 하지만 저는 온종일 금식을 합니다. 금식은 왜 하는가? 안디옥 교회는 금식하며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이에 순종하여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 크리스천들에게 율법을 지킬 것을 요구하느냐 안 하느냐를 놓고 의논할 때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았습니다. 영적 훈련과 성장에서 리처드 포스터는 영적 감수성의 증가와 자신을 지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는 것을 금식하는 중요한 이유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저는 큰 결정을 앞에 놓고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하여 금식을 합니다. 세끼 밥을 다 찾아 먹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자면 밥 먹느라고 시간 보내고 밥 먹은 후에 소화시키느라 시간 보내고 기도 시간도 별로 없게 되고 집중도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가 금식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성경에서 금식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예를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구약에는 이런 예가 허다하게 나옵니다. 예를 들면 여호사밧이 금식함으로 외적의 침범을 물리쳤고 에스더가 금식함으로 민족이 멸망되는 것에서 구했습니다. 위기 극복을 할 때 왜 금식을 해야 하는지 신학적인 답을 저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이유를 몰라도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면 하고, 이유를 몰라도 성경의 예를 쫓아하면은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예를 쫓아 문제가 생기거나 꼭 응답받아야 할 기도 제목이 있으면은 금식 기도를 합니다. 금식의 능력은 제가 개인적으로 체험했을 뿐만이 아니라 교회적으로도 체험하고 있습니다. 연초 10일 세겹줄 새벽 기도회 때는 온 교인이 저녁 금식을 하면서 기도회를 갖는데 놀라운 기도 응답이 많습니다. 제가 서울교회에 부임하여 큰 건축을 2번 했는데 그때도 자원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매일 24시간 연쇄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많은 교회에서 건축을 하고 나면 어려움을 겪는다는데 저희들은 건축을 언제 하는지도 모르게 조용히 잘 끝났습니다. 건축을 담당한 집사님도 금식기도의 파워를 증언해 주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철근 품귀 현상이 생겼을 때도 쉽게 구할 수 있었고, 비가 필요할 때는 비가 오고 개어야 할 때는 개었다고 했습니다.